인수운이 오는 경우 인수는 가정적으로는 어머니요, 사회적으로는 선배, 상사 또는 대인관계를 뜻합니다. 그리고 문서, 매매, 계약, 합격, 취업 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수운이 희신으로 오면 귀인성이 왔다고 하여 타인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문서, 매매, 계약, 합격, 취업 등의 상승운이 됩니다. 물론 기신이 오면 그 반대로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문서, 매매, 계약, 취업 등의 쇠락운이 됩니다. 일간이 작은 땅 기토로 태어났습니다. 연지의 술토, 시지의 미토, 비겁으로 세력을 형성하지만 월지 해수, 일지 해수 큰 물이 있어 물기운이 많아 사주팔자가 약해졌습니다. 연지와 시지 안에 있는 촛불은 거의 꺼졌습니다. 그러니 인수가 매우 약합니다. 이런 경우 어머니의 건강도 염려가 됩니다. 만약 운에서 불기운이 인수로 온다면 참으로 좋겠네요. 그러면 어머니 건강도 상승이요, 문서, 매매, 계약, 합격, 취업운도 상승합니다.